이번에는 깨끗한 환경을 가꾸기 위해 직접 실천에 나선 EM 녹색 활동가들을 만나보겠습니다. EM이 뭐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EM은 사람과 환경에 도움이 되는 미생물들을 배양한 거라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 제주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유용한 미생물이 우리의 생활을 살린다. 나와 세상을 푸르게 하는 EM 혁명.
EM과 주부들이 작은 실천이
쌀뜨물. 녹색 제주를 만듭니다.
생활 속에서 깨끗한 환경 살려내는 주부들이 있다는 소식에 달려가 보니 어머, 이분들이신가 보다. 근데 이 병들은 다 뭐예요?
예, 이것은요, 버려지는 쌀뜨물을 이용해서 생활 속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든 EM 쌀뜨물 발효기입니다.
유용 미생물이거든요. 우리 그 사람들은 미생물이 바닷속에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 EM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활용하는 전문 활동가. 이름하여 EM 녹색 활동가가 얼마 전에 처음으로 배출이 됐다.
녹색 제주연구소의 원래 주요 사업 방향을 생활 속의 환경운동으로 잡았습니다. 그에 맞춰서 EM을 갖고 활동하는 녹색 활동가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을 하게 됐고요.
그동안 EM이 좋다는 것은 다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생활 속에서 활용하는 사례는 많지 않았다. 그래서 직접 여성과 주부들 그들이 나선 것인데,
우리 아이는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어요. 그런데 이 EM의 항산화 작용이라는 이 글을 보고는 잠자는 아이가 너무 많이 긁어서 아파하길래 뿌려줘 봤거든요. 진짜 이거 한 번만 뿌렸는데도 애가 밤에 잠을 잘 자더라고요.
집에 1.5리터 페트병들 많으시죠? 거기에다 밥 짓고 남은 쌀뜨물 담아주시고요. 그런 다음 설탕과 EM 원액을 적당한 비율로 섞어준 후에 병에 넣어 혼합해주면 끝! 그렇게 해서 밀봉한 후 일주일에서 열흘가량 따뜻한 곳에서 보관하면 EM 활성액 완성! 너무 간단하다. 이걸로 비누도 만들 수 있답니다. 가성소다에 EM 발효액을 넣어서 잘 섞어주고요. 쓰다 남은 폐식용유도 함께 잘 혼합해줍니다. 그리고 예쁜 틀에다 부어주면 세정 능력 뛰어난 EM 비누가 완성됩니다. 제대로 EM 활용하시는 분 또 있다는데요.
식당 그 고유 냄새가 손님들한테 싫은 느낌이 있지 않을까 그런 걸 항상 염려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EM 이거를 교육을 받고 제가 실제로 아주 냄새에 대해서는 큰 효과를 봤습니다.
에어컨이며 배수구, 세면대까지 구석구석 그저 열심히 뿌려주기만 하면 만사 오케이. 어머, 꽃에도 뿌리나요?
요즘 EM 교육을 받고는 지금 병충해 때문에 고민이 있었는데 EM을 물을 많이 희생해가지고 이렇게 뿌려주니까 이렇게 병충해가 좀 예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머 얘, 너 빛깔이 다르다.
EM 마니아가 다 됐다는 사장님, EM 효능 제대로 발휘되는 곳 있다는데 여기 쌓아놓은 통에 그 비밀이 있답니다.
음식물 찌꺼기를 이용해가지고 쌀뜨물 발효액으로 발효를 시켜가지고 이거를 퇴비를 사용하려고 지금 발효시키는 중입니다. 네. 발효액을 이렇게 뿌려줘야 되거든요.
정말 이러면 음식물 쓰레기 걱정 없겠네요. 이러다 보니 그냥 버려지는 쌀뜨물도 이곳에선 귀한 대접 받는다는데.
쌀뜨물을 이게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금방 부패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관하면 안 되고 이걸 바로 발효액을 바로 만듭니다. 식당에 쌀뜨물 나올 때마다.
EM 많이 쓰고 우리 사장님 부자 되세요. 제주 시내 한 아파트, 이곳에서도 EM을 만날 수 있었는데
이 바닷가고 그래서 염분이라든가 뭐 관리해야 될 문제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던 중에 그 저희 입주자분이신 한 분인 그 제주연구소의 소장이신 장성철 소장님께서 EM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사람들 타고 내리고 하느라 냄새가 적지 않은 승강기. 이렇게 청소할 때마다 구석구석 EM을 뿌리면서 닦아주고 거기에다 공동 화장실이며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엔 죄다 EM을 쓰셨다네요. 냄새 때문에 사람들 발길 드물던 이곳 역시도 EM 덕을 톡톡히 보셨다는군요.
처음에는 여기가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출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심했는데 이거를 한 20일 이상 계속 지속적으로 살포를 해본 결과 냄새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그 장소는 모두 활용을 해서 그 환경을 깨끗이 좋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용을 해볼 요령입니다.
또 한 분의 EM 마니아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은요, 그러니까 청소할 때 걸레를 EM에 빨아서 쓰기도 하고요. 설거지할 때 쓰고, 뭐 과일 씻을 때나 화초에 물을 줄 때, 그리고 애들 뭐 목욕할 때나 뭐 머리 감을 때, 양치할 때, 세수할 때 두루두루 사용합니다.
냄새나는 신발에도 칙칙, 미세먼지들 묻어있는 이불에도 뿌려 뿌려. 화장실은 말할 것도 없죠. 어머, 칫솔에도 뿌리시네. 이 댁도 역시 식물이 살아있어요.
세제를 쓰면은요, 이런 주위가 끈적끈적 하잖아요. 근데 EM을 씀으로써 여기 끈적거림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연약한 우리 아이들 피부에도 EM이 딱이래요.
예, 저희는요, EM으로 비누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또 이런 샴푸 속에 EM을, 그러니까 샴푸 반, EM 반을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헹군물에도 EM을 섞어서 사용하면 피부가 매끈매끈하대요. 이 댁에 EM 없으면 안 되시겠네요.
장마철 같을 때는 하수구에서 냄새가 굉장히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원래는요, 그 냄새 올라오는 게 없었어요. 없었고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아토피가 좀 심하지 않고 조금 덜 했어요. 그럼요. 저는 지금도 권하고 있어요. 보는 사람마다 제가 아시는 분들에게는 EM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그러니까 제가 뭐 하면 쌀뜨물 만든 거를 갖다가 나눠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유용한 미생물 EM. 생활 속 EM 활용 무궁무진하니 이 귀한 것 그동안 왜 빛을 못 봤을까? 온갖 환경공해 시대 EM과 함께한다면 우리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니 소문내어 나누어 쓸 일이다.
아, 저도 그 EM 써봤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그래, 예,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부어놓으면요, 음식물 냄새 안 나고, 섬유 유연제로도 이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아.
예.
아, 그리고 또 항산화력이 탁월해서 생물체가 노화되는 걸 방지해주고 이 자연이 건강한 상태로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도록 또 해준다고 합니다.
네. 음.
또 요즘 환경 오염되면서 아토피로 고생하는 아이들 많잖아요.
아, 맞아요.
그 아토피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관심 가는 주부님도 많으실 것 같아요.
맞추이 많아요. 예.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스킨이나 로션으로도 이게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가 있으니까 이참에 그 녹색 세상 만들기 한번 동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